AutoHan 채널입니다. 오늘은 BMW의 새로운 모델인 2026년형 BMW M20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BMW가 선보이는 M 퍼포먼스 라인업은 언제나 혁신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량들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이번 M20 역시 그 명성을 이어가는 모델로 새로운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완성되었습니다. BMW M20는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중형 스포츠 세단으로 스포티한 감각과 일상적인 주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외관은 M 특유의 공격적인 프론트 디자인과 넓은 공기흡입구, 슬림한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측면의 라인과 근육질의 휠 아치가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리어는 세련된 LED tail lamp와 dual 머플러, 그리고 리어 디퓨저가 고성능 모델다운 인상을 완성합니다. Powertrain은 3.0리터 직렬 6기통 터보차저 엔진으로 최고 출력 510마력, 최대 토크 650Nm를 발휘합니다. 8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만에 도달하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M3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접지력과 민첩한 핸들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서스펜션과 섀시는 M 전용 세팅으로 더욱 정교하게 튜닝되었으며 Adaptive M 서스펜션과 M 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해줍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민첩하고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운전자가 차량과 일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내는 최신 BMW 인테리어 트렌드를 반영하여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M 전용 스포츠 시트와 가죽 스티어링 휠, 알칸타라와 카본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감성과 스포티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자연어 음성 인식과 다양한 연결 기능을 제공하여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BMW M20는 단순한 스포츠 세단을 넘어 BMW의 미래 퍼포먼스 방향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일상과 트랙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성능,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M20는 퍼포먼스카의 기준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BMW의 새로운 M20을 통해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의 진정한 가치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